이걸 쫙 이렇게 보고 가다 보면 30분 금방 가요. 생각 속에 가다 보면 아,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왔나 이렇게잖아요. 이 어쨌든 다 보여. 이 길이. 아주 신기한 일이. 뭐 그게 신기해요. 뭐 신기한 게 무슨 신통해서 신기한 게 절대 아니에요. 그거 상상하면 안 돼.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아, 도인 되면 다 보고 막 신통해서 남을 꿰뚫고 이게 도인 줄 알았어. 아, 그러면 좋겠다 이래서 처음에는 아, 그 수행해가지고 그건 그 타심통경도 있고 이러면 편하겠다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. 이제 그 심정은 아이들 꿰뚫 보면 알아요. 아, 저 사람 행동이 조금 이해가 부족하네. 저 사람은 저러네. 아, 이건 알아. 그냥 알아. 누가 가르쳐줘 들리고 아니고 그냥 알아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주위에 올리면요, 보살님들이나 보면 하는 행동 보면 다 알아요. 그냥 알아, 그냥. 그냥 뭐 아무 웃자 끼고 네 그렇지 할 수도 없잖아요. 각자 의식의 생각이니까. 그러니까 명상을 나이가 들수록 꼭 해야 된다. 알았죠? 그래야지 어떻게 나가 행복해요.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해야 돼요. 뭐 어디 지금 이 순간에 그 자리는 내가 이제 앉은 자리는 큰 변화가 없잖아요. 일상생활에서. 여기서 어때요? 내 마음이 편해야 되기 때문에 명상을 해야 된다. 그러면 어떻게? 첫째 1단계는 집중만 하세요. 집중하고 난 뒤에 그게 집중하면 나중 가면 저절로 돼요. 또 앉아가 이제 대상을 봤죠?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대상을 보고 있다가 나중에 좌선을 했어요. 앉아서. 그때 좌선해도 호흡 보긴 봐도 그 사띠 알아차린 만큼 대상 밖에 거를 봤지 내 몸을 크게 볼 시간이 없었잖아요. 그 다음에 앉아가 호흡 보니까 더 빨라요. 사띠는 빨라요. 이제 사띠가 알아차리면 쉽다 하는데 어쨌든 그거 하면 보고 난 뒤에 몸 관찰했어요. 몸 관찰이 3년 하니까 어떻게 호흡 보고 계속 호흡 봐서 알아차림. 그리고 한 앉으면 한 2시간 그냥 알아차림 상태에서 그냥 가요. 고르기 시작하면서 몸에 변화가 와요. 그 이제 선정에 1선정 드는 거죠. 그 다음에 2선정, 3선정 이렇게 변화가 와요. 그러면서 내가 알아차리고 지금 보고 있는 대상 그 다음 단계 가면 어떠면 내가 여기 집중을 하잖아요. 집중할 때 이것만 봐요. 그럼 요거는 대상하고 내가 딱 붙었어. 집중. 그 다음 보면 반조. 내 마음을 봐요. 그 내가 이 마음이 야를 대상을 본다는 걸 알아요. 이제 거리를 봐요. 내 마음이 여기 있어요. 마음이 저 보는 걸 사띠는 요거잖아요. 알아차리는 걸 본다는 걸 알아요. 아, 이거 내가 보고 있네.